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시바견이란 동네를 걷고 있습니다. 특별한 일은 없고 급한 약속도 없습니다. 오늘의 일정은 산책 하나입니다. 회사를 그만두면 시간이 남을 줄 알았는데 막상 은퇴하고 나니까 시간이 남는다는 흘러가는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요즘은 하루를 좀 더 천천히 보게 됩니다. 40대에 은퇴하면 딱 이런 위치인 것 같습니다. 아직 일은 할 수 있는데 꼭 다시 예전처럼 일하고 싶지 않은 상태. 그래서 가끔은 다시 취업을 해야 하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. 근데 아직은 결론을 내리진 않았습니다. 예전엔 취업이냐 아니냐를 빨리 정해야 할 것 같았는데 요즘은 조금 미뤄둬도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력서를 열어보다가 닫기도 하고 아예 안 보기도 합니다. 결정하지 않았다는 것도 지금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을 하루 종일 안 하다 보니 의외로 잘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. 날씨, 사람들 표정, 이 강아지의 발걸음 속도. 예전엔 항상 다음 일정만 생각했는데 요즘은 지금 이 순간을 조금 더 오래 봅니다. 대단한 루틴은 없습니다. 아침에 산책하고 커피 마시고 뉴스 보고 가끔 이렇게 영상도 찍으려고 합니다. 잘해내야 할 하루가 아니라 그냥 괜찮았던 하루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이 채널은 인생 조언을 하려고 만든 건 아닙니다. 은퇴 후에 하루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작지만 괜찮았던 순간들을 기록해 보고자 합니다. 그리고 나아가서 저는 서울에서 거주하고 있고 딩크이고 파이어족을 어느 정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을 좀 포함해서 소확행이라고 하기엔 조금 심심한 날들도 같이 그대로 남기려고 합니다. 아직은 정해진 방향은 없습니다. 다시 일을 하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시간을 좀 더 누릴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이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은퇴한 시바 아빠의 오늘 산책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